이곳이 정선군 연항면 아우라지 주차장인데요. 이곳에 보니까 노지 차박도 하고 아주 그런 곳인 것 같은데, 일단 노루모 이성과 함께 이쪽으로 이곳을 지나는 김에 또 그냥 가면 서운할 것 같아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아우라지 한번 돌아볼까요? 아, 돌다리가 있습니다. 돌다리 쪽으로 건너가서 저렇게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죠. 여기가 지금 저 위에는 출렁다리가 있는 것 같고요. 여기가 돌다리인데 옛날에는 이런 게 없었는데 지금은 이런 게 있네요. 저 밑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돌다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 아까 물 많이 내려오네요. 자, 한번 돌다리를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물하고 이 물하고 합쳐져서 이게 이쪽으로 내려가죠. 옛날에 여기 여성상이 하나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어디로 옮겨졌는지 모르겠네요. 한번 가서 확인해 보죠. 네, 돌다리를 이렇게 건너왔는데요. 건너오고 보니까는 이 여성상이 여기 있네요. 아, 이 동상이 여기 아우라지 처녀상이죠. 이곳에 잘 아시죠? 여기 보면은 옛날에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가 이렇게 있죠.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서울 쪽으로 뗏목을 타고 간 사랑하는 님과 애틋하게 만나지 못한 강과 강 사이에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그런 상이라고 하네요.
자, 여기는 보면은 이렇게 지금은 많이 달라졌네요. 옛날 모습하고. 이렇게 또 다리로 건너와서 구경할 수 있는 곳도 있고, 여기는 물도 이렇게 좀 깊으네요. 깊고, 지금 이쪽으로는 둘레길이라고 하는데 한번 이쪽으로 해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어, 여기는 정자를 이렇게 마련해 놨네요. 정자 쪽도 한번 올라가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할 거예요. 이곳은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있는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또 유튜버들이 오셔서 촬영도 많이 했을 것이고요. 노루모 기생도 또 그 후발주자로 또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고 있네요. 어, 이곳이 아주 아주 좋네. 어, 여기서 정자 쪽으로 이렇게 정자에서 절로 건너갈 수는 없고 다시 내려갔어. 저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네요. 정자에서 내려왔어. 와, 소나무 높네요. 진짜 크네. 몇백 년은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둘레길이 이렇게 어, 돼 있네요. 어, 여기가 웬 묘가 이렇게 있죠? 어, 사람이 지나가면은 요 노래도 나오고 그러네요. 아우라지. 아, 이 글귀가 참, 어, 마음을 아주 울리네. 그죠? 아, 참. 음, 아우라지 주막이라고 하네요, 이거. 아우라지 주막촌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주막촌을 재현을, 재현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어, 여기 보면 아우라지 역과, 어, 구절리 역이 이렇게 있고, 이 철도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동나무 대가래 자작나무 연추대다 둥근 넓적 짐을 싣고 굵은
아, 여기서 스피커가 여기 있네요. <laughs> 돌 속에서 이렇게 음악이 흘러나오네요.
전화.
안녕하세요. <laughs> 관광 오셨나봐요.
예.
네. <laughs> 아, 그렇습니까?
막걸리 하나 했습니다.
예, 여기 돌아보니까 좀 어떻습니까?
좋네요.
아, 좋아요. 어디서 오셨어요, 우리 선생님?
서울이요.
아, 서울에서 오셨어요?
예.
아, 그래요. 오늘 그럼 당일로 오셨네요, 그죠?
이제 내일은 또 딴 데로 가야죠.
아, 네. 아, 그렇네요. 네, 알겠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네, 네. 자, 또 서울에서 오실 관광객도 또 만나 뵙고, 여기서 막걸리 한잔 하셨다고 하네요. 아, 여기서 이제, 어, 요 관광객들에게 막걸리도 이거 또 한 잔씩 팔고 하는 그런, 아, 카페도 같이 어, 번갈아서 하시는 것 같고, 아, 아, 여기가 주막이네요. 어, 주막터로 해갖고 주막대에서 이렇게 바라본, 어, 모습입니다. 어, 그래. 안녕하세요. 아, 뭐 요기거리는 다 되네요. 여기 와서 뭐 여름에 팥빙수도 되고, 어, 여러 가지 되네요. 아, 이거는 카페입니까? 아, 카페는 뭐 우리가 저 일반 도시에서 먹는 그런 커피 다 제공이 됩니까? 아, 그래요? 아, 네. 아, 카페, 이쪽은 카페고 저는 식당이고. 네. 아, 여기는 방이, 아, 룸이, 아, 여기 카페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요거 다 된다고 하, 하네요. 저 안에 카푸치노, 뭐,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메리카노 다 되네요. 아, 토마토 주스까지, 식혜, 팥빙수까지 다 되는데, 여기서 이제 문을 열어놓고 차 한잔 하면서 요 아우라지 전경을 이렇게 보면은 참 좋겠네요. 아, 자, 감사합니다. 네. 아유, 우리 또 주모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사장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즘은 사장님이죠. 자, 이제 주막도 한번 살펴봤고요. 여기는 또 물레방아. 한번 요 출렁다리 쪽으로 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오시면은 요 막걸리 한잔 하시고, 어서 숙박도 하시고, 여기 보니까 노지 차박 캠핑도 가능할 것 같고요. 보니까 차박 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이 성수기에는 뭐 많은 사람들이 오시고, 어, 하겠는데, 요즘에는 뭐 몇 분이 안 계시네요. 여기는 본게 무료인 것 같아요. 현재까지는. 음. 자, 여기가 이제 출렁다리인데, 노루모에서는 출렁다리는 가끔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죠. 아, 이곳이 이제 주차장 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데네요. 노지 차박도 하고 아주 좋네요. 여기 가족 단위로 와서 요 피라미 낚시도 하고 아주 좋은 곳이네요. 요 위쪽으로는 이제 부절역인가 있다고 하죠. 어, 올라온 길을 이렇게 보시면 아주 어, 볼만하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 많은 분들 오시네요. 여기 보니까 노지 차박하신 분들이 이렇게 계시고요. 아, 요 위쪽으로도 계속 이렇게 할 수 있는 곳들이 있네요. 아, 요 아래쪽에도 이렇게 있고, 여기는 캐러반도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고, 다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여기 한번 차박하시는 분들한테 좀 여쭤볼 수 있으면 여쭤봐야 되겠네요.
아, 여기가 남자 화장실이죠. 아, 화장실이 뭐니 뭐니 해도 화장실이죠. 아, 화장실 냄새 좋네요. 음, 화장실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요. 음, 물도 잘 나오고. 아, 이렇게 여기가 지금 현재 무료인 것 같은데요. 아무나 지금 들어왔어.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곳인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코로나 시기라서 그런지는 모르지만은 성수기 때는 여기에 아마 요금을 받지 않을까도 싶은데요. 아, 여기에 음, 아우라지 둘레길. 안녕하세요.
예,
네. 여기 캠핑 오셨습니까?
예.
아, 뭐 좀 여쭤봐도 돼요. 여기 어때요? 캠핑 해보시니까 좀 어때요?
아, 괜찮아요.
뭐 불편한 점 없습니까?
에?
불편한 점은 없습니까?
없, 없어요. 물 여기서 나오고.
아, 그럼 여기 뭐 요금은 없고 지금 현재.
아, 없어요. 아직은 안 받아요.
아, 아직은. 아, 즐겁게 잘 보내시고 좋은 여행 되십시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좋은 일 많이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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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아, 이렇게 또 흔쾌히 또 이렇게 인터뷰까지 해주시는 분이 계시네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이곳은 아직까지 어, 무료고요. 지금 여기 보면 물도 나오고 화장실도 제가 확인해 봤는데 깨끗하고 그런 상황이네요. 그래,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이 아우라지 와가지고 많이들 즐기시고 또 많이들 이렇게 오셔서 알고 계신 곳이지만은 노루모이선의 영상에 담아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또 모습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많은 분들과 어, 짤막짤막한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음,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분들께서도 이곳은 아직 무료고 아주 뭐 부대 시설도 잘 마련되어 있고 하니까 어, 여름이 오기 전에 한번 노지 차박 캠핑을 즐기시고 또 가족들과 와서 요 피라미 낚시도 한번 하시고 하면 참 좋겠네요. 자, 오늘도 노루모이선티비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